네, 롯데아울렛 펫페어에서 진행되고 있는 동물보호 캠페인입니다. 여기에는 반려동물 관련한 다양한 제품들이 지금 전시되어 있고요. 동물보호 캠페인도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맨 앞에는 우리 아이들, 예쁘고 귀여운 아이들 사진 찍을 수 있도록 포토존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물보호 관련 피켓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맛있게 보이는 빵처럼 생긴 개껌 판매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인테리어가 멋진 강아지 그릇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반려동물을 목욕시키고 관리할 수 있는 여러가지 용품 준비되어 있고, 네, 우리 귀여운 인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또 다양한 용품도 준비되어 있어요. 피부에 좋은, 우리 피부 관리에 좋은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또 기능성 강아지 옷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귀엽고 작은 강아지 옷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자, 이쪽에는 드레스 같이 화려한 우리 강아지들을 위한 또 예쁘고 귀엽고 깜찍한 옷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네, 이쪽에는 수제 간식 준비되어 있고, 네, 이쪽에도 수제 간식이 지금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면 이쪽에도 우리 강아지들을 위한 예쁜 옷들이 지금 진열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알록달록 컬러풀한 아가들 옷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가들 방석도 있고요. 인형도 있고, 또 맞은편에는 동물보호 관련한 피켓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또 바로 옆에는 또 신축성 있는 또 <laughs> 귀여운 아가들을 위한 옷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색깔이 알록달록하고 가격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그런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인형도 있고요. 이쪽에도 또 귀엽고 깜찍한 강아지 옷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반려동물 목줄도 알록달록 예쁘게 되어 있네요. 또 이쪽 옆에는 또 우리 아가들을 위한 인형들, 귀엽고 예쁜 인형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는 우리 강아지들을 위한 또 기능성 옷, 네, 컬러풀한 옷들이 준비되어 있고 목줄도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아이들을 위해서 필요한 많은 제품들이 있으니까 여기 수완동 롯데아울렛 수완점에서 3층에서 네, 펫페어 동물보호 캠페인 하고 있으니까 많이 오셔서 수제 간식, 용품, 예, 옷, 그 다음에 목줄, 방석 인형 등 여러 가지 다양하게 볼거리가 많으니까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